혹시 요즘 피곤해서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드신가요? 밥맛이 없는데도 억지로 식사를 하고 이유 없는 소화불량이나 피부 트러블이 생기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많은 분들이 단순한 피곤이라고 넘기지만 사실은 간이 조용히 SOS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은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독소를 처리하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파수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집어든 음식 하나가 그 파수꾼의 숨을 조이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후부터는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일부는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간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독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음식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무심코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퇴직한 의사로서 여러분께 반드시 피해야 할 간을 죽이는 최악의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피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간에 치명적인지 그리고 어떤 대체 방법이 있는지까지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처럼 공장에서 만든 고기 제품은 맛은 좋지만 질산염과 아질산염 같은 발색제와 보존제가 다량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간에서 해독 과정 중 독성 물질로 변하며 간세포를 공격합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을 만큼 위험합니다. 특히 기름에 튀기거나 구울 때는 발암물질이 더 많이 발생해 간이 그 독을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 만성 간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고기를 아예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신선한 생고기나 닭가슴살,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단 음료와 설탕이 많이 든 디저트입니다. 설탕은 단순히 체중을 늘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간을 지방 창고로 바꿔버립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과도한 설탕 섭취입니다. 콜라, 사이다, 과일 주스, 케이크, 빵, 과자 속 설탕은 혈액 속에서 빠르게 흡수되며 간으로 몰리는데, 간은 이 포도당을 다 쓰지 못하면 결국 중성지방으로 바꿔 간세포 사이에 쌓아둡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간이 점점 굳어지고 염증이 생기며 간경화, 심지어 간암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만하지 않아도 단 음료를 많이 마시는 사람들에게 지방간이 흔히 발견됩니다. 물, 무가당차, 신선한 과일 자체를 섭취하는 것이 설탕 음료보다 훨씬 건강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기름에 튀긴 패스트푸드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도넛, 패스트푸드점에서 쉽게 사 먹는 튀김류는 산화된 기름과 트랜스지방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며 간에 기름을 쌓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또 패스트푸드는 소금 함량도 높아 고혈압과 함께 간 혈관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튀김 기름은 여러 번 재사용되는데 이 과정에서 생기는 유해 화합물은 간이 처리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넘어서 독소가 체내에 남게 됩니다. 젊을 때는 괜찮다고 느껴도 50대 이후에는 간 해독 능력이 떨어져 작은 양도 큰 해가 됩니다. 간 건강을 지키려면 튀김 대신 찜, 구이, 삶기 같은 조리법을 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술이 간에 나쁘다는 것은 누구나 알지만 한두 잔쯤은 괜찮다는 생각으로 매일 술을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알코올은 분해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만듭니다. 이 물질이 바로 간세포를 직접 파괴하고 염증과 섬유화를 일으킵니다. 결국 지속적인 음주는 알코올성 지방간, 간경화, 간암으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단순히 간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췌장염, 위염, 심혈관 질환까지 동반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 증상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심각하게 손상된 경우가 많습니다. 술을 완전히 끊거나 줄이는 것이 간을 살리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고염식, 즉 짠 음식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 가공된 반찬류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간에 직접적으로 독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간경변이나 간질환 환자에게는 치명적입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체액이 정체돼 복수가 생기고 간 기능이 빠르게 악화됩니다. 또한 짠 음식은 혈압을 올려 간 혈관에 부담을 주며 전반적인 간 건강을 약화시킵니다. 특히 한국인의 식습관은 소금 섭취량이 세계적으로 높은 편이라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싱겁게 먹는 습관은 간뿐 아니라 신장, 심장까지 동시에 지켜주는 최고의 건강 습관입니다. 이렇게 5가지 음식을 정리해보면 햄과 소시지 같은 가공육, 단 음료와 디저트, 튀긴 패스트푸드, 술, 그리고 짠 음식입니다. 이 5가지는 공통적으로 간에 과도한 독을 남기고 해독 능력을 마비시켜 결국 간세포를 죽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선택을 바꾸면 간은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몇 가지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62세 김할아버지입니다. 평생 회사원으로 일하다가 퇴직 후 생활에 여유가 생기면서 매일 저녁 소주 한두 잔을 습관처럼 드셨습니다. 본인은 한두 잔쯤은 건강에 좋다고 믿으셨지요. 그런데 점점 피로감이 심해지고 소화불량이 잦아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간 수치가 정상보다 4배 이상 올라 있었고 초음파 검사에서 지방간과 초기 간경화 소견이 발견되었습니다. 술을 줄였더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지만 이미 간세포의 상당 부분이 손상된 뒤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58세 박어르신입니다. 이분은 평소 달달한 음료와 빵, 케이크를 즐기셨습니다. 체중은 정상이었기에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건강검진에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발견되었고 혈액검사에서 간효소 수치가 크게 상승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은 매일 마시던 콜라와 카페, 음료, 그리고 디저트였습니다. 의사의 권고로 단 음료를 모두 끊고 식단을 바꾼 뒤 6개월 만에 지방간이 호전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66세 여사 사례입니다. 평소 음식이 심심하면 맛이 없다는 이유로 국, 찌개, 반찬에 소금을 듬뿍 넣어 드셨습니다. 김치, 젓갈, 라면도 거의 매일 드셨지요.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고 복부에 약간의 복수가 차 있는 것이 발견되어 정밀 검사를 했더니 간 기능 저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평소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짠 음식을 줄이지 않으니 간과 혈관이 동시에 손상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4세 정 씨는 바쁜 직장 생활 때문에 점심마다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패스트푸드를 즐겼습니다. 특별히 술을 마시지도 않았는데 늘 피곤하고 피부가 칙칙해져서 검사를 받았더니 지방간과 고지혈증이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원인은 잦은 패스트푸드와 튀김류였던 것이죠. 의사의 지도대로 식단을 조절하고 꾸준히 걷기, 운동을 병행한 결과 3개월 만에 피로가 줄고 간 수치도 정상화되었습니다. 이렇듯 간은 우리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언제든지 회복될 수도 있고 반대로 빠르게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간을 지키는 길은 거창한 약이나 보조제가 아니라 바로 식탁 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들이 아마 여러분의 생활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술을 습관처럼 마시거나 단 음료를 끊지 못하거나 짠 음식을 매일 찾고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간을 살리기 위한 결단의 순간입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손상된 간세포가 있어도 우리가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면 얼마든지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들에게 가공육을 끊고 신선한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게 했을 때 간 수치가 몇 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온 경우도 많습니다. 단, 음료 대신 물을 마시고 술 대신 운동을 선택하고 짠 음식 대신 천연 향신료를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간은 금세 변화를 보입니다. 여러분, 간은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독소를 처리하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파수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집어든 음식 하나가 그 파수꾼의 숨을 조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식탁 위에서 이 5가지 음식을 멀리하고 간이 좋아하는 음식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피곤하지 않고 활력 있는 노년, 건강한 100세 시대를 사는 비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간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부터 바꿔야 내일이 달라집니다. 시니어 시대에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